가성비 끝판왕 휴대용 제습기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원룸과 화장실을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줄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상쾌한 공간을 위한 특별 혜택. 룸에어 미니 제습기가 30% 할인된 89,000원에 원룸, 화장실 어디든 쾌적함을 더하세요. 휴대용으로 간편하게 사용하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라쿠진 미니 제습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00ml 용량의 LCZ005, LCZ005WT 모델이 당신의 일상을 산뜻하게 바꿔줄 거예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뽀송뽀송함을 선사하는 휴대용 제습기가 파격 할인가로 59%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누리세요. 7색 LED 무드등과 넉넉한 1600ml 대용량으로 원룸, 가정 어디든 완벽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르젠 미니룸 무드등 제습기 57% 놀라운 할인. 350ml 용량으로 습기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무드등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지금 바로 38,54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50% 할인 PYHO 미니 의류관리기로 옷 걱정 끝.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옷감 손상 없이 보송보송하게 39,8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휴대용.